여러분 안녕하세요. 쭌이의 생활세상인데요. 오늘은 편집은 따로 없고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건데요. 요즘 업로드를 못한 이유가 사생활 챙기느라 많이 바쁘고 유튜브가 채널이 있는 것도 계속 까먹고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또 계속 까먹고 영상도 계속 까먹고 지우고 그래서 업로드를 요즘에 많이 못했습니다. 솔로 엘리베이터. 일단은 제가 오늘 해볼 것은 슈퍼박스 공성전인데요. 네, 일단은 슈퍼박스 공성전 할게요. 근데 저는 오늘 특별한 걸 조금 얻을 거예요. 소우 타이탄이라고. 여기 있다. 이 친구가 이렇게 된 거를 제가 살 건데 지금 돈이 많이 부족하잖아요. 모을 거예요, 돈을. 근데 배지가 필요하잖아요. 왜 안 돼? 됐다. 그냥 달리기 해서 어디냐? 저 부분 일로 가주시면 여기로 가시는데 그러면 소울블레이드 베이스로 하시는데, 그래서 이렇게 나가주시지 마시고 이상한 문을 점검해 주시면 이렇게 소울블레이드 기지로 와버립니다. 자, 초반에 타이탄 상태가 저전력이거든요. 근데 친구한테 물으면 안녕하세요, 소울블레이드 음원. 당신이 왜 여기 있나요? 저는 타이탄을 체크하러 왔습니다. 타이탄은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
그는 괜찮습니다. 그의 업그레이드는 완벽합니다. 하지만 그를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 에너지의 레벨이 지금 낮아서 지금 체인지를 하지 못합니다. 아니면 당신이 조금 도와줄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대충 5개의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배터리. 이 에너지가 없으면은 다이 표시인데. 당연하죠. 걱정 마세요. 시간을 좀 벌어야 된다. 그것인가. 배터리는 어디 있냐? 이거는 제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스킵할게요. 네, 스킵되었고요. 자, 첫 번째는 여기서 제일 가까운 곳 하나 알려줄게요. 저기 리모네이드가 있죠? 레모네이드 살아있네요. 여기 자동차 쪽에 나와 있습니다. 응? 또 못 가져가는 거구나. 그리고 보시면 올라가는 게 나오는데 올라가셔서 이쪽으로 올라오시고 계속 가다 보면 에너지가 나오는데 여기 배터리가 있어요. 배터리가 있어요. 들어가면 배터리가 3개가 됩니다. 그쵸? 뭔가 빼낼 수 있을 것 같죠? 네, 지금은 안 돼요. 자, 여기서 여기서 뭐가 하나 필요할 수 있어요. 아까 레모네이드 샀던 곳 있죠? 거기에 열쇠가 있습니다. 열쇠를 가져가는데요. 이렇게 배터리가 하나 나오는데요. 집어주시고, 그 다음 소울을 하나 가져가 주세요. 그리고 달리기를 해서 그러니까 무언가로 열 수 있습니다. 맞나 그게? 이걸로 가면은 스피드 머신이죠. 뭔가 빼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톱날 이걸로 이거 이렇게 5개를 얻으면 타이탄한테 가서 줍니다. 와서 배터리 삽입을 하면 춤을 추네요? 되게 신기하다. 제자리 댄스. 언제까지 출까요, 얘는? 한번 과학자한테 가볼게요. 근데 여긴 뭘까요? 되게 신기하네. 열 수 있나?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다음에는 돈 모아서 업그레이드 타이탄 드릴맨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